안녕하십니까. 직업능력심사평가원 원격훈련심사센터에 대한 발표를 맡게 된 유선아입니다. 원격훈련심사센터에 대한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설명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원격훈련 제도와 심사 개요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고 구체적인 심사 기준과 부적합 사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원격훈련 과정심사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원격훈련 과정은 정보통신 매체를 기반으로 하는 인터넷 원격훈련, 인쇄 매체를 기반으로 하는 우편 원격훈련, 첨단 기술 요소나 특성화된 교수 설계 기법을 적용한 스마트 훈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부분 연 6차 일정에 따른 정기심사로 진행되나 컨소시엄과 변경신청 심사의 경우 수시심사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원격훈련 운행에 선행되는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관 설립을 한 뒤 훈련기관 인증평가를 통해 원격기관으로서 인증을 받고 난 후 과정심사 신청이 가능합니다. 결과 발표일에 최종 심사 결과를 확정하게 되면 HRDnet 전산 시스템을 관리하는 한국고용정보원으로 데이터가 넘어가게 됩니다. 보통 짧으면 몇 시간, 길면 하루 정도 후에 HRD넷에서 과정 인정 심사 신청이 가능하게 됩니다. 사업주 훈련의 경우 산업인력공단 지부지사, 근로자 훈련의 경우 관할 고용센터에 신청하면 되며 승인이 된 후 과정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원격훈련 과정의 심사 및 인정 절차는 지금 보시는 도식도와 같이 과정심사 적합 판정을 받은 후 과정 인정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심사 신청을 하고 난 후 일정 기간 동안 수정 보완이 가능하므로 이 기간 동안 오류가 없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과정심사 신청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정심사 신청 유형은 최초 신청과 변경 신청이 있습니다. 최초 신청의 심사 대상은 신규 과정이거나 유효기간 종료 90일 이내 과정입니다. 적합 판정을 받아 유효기간이 남아있는 과정은 심사 신청이 불가하며 동일 심사 차수 내에서 훈련 내용이 동일하거나 유사한 과정은 한 개만 신청 가능합니다. 심사 유효기간이 남아있으나 훈련 과정의 일부 내용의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는 변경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변경이 필요한 사항이 있을 때 수시로 신청이 가능하며 접수 시작일로부터 15일 이내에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심사 항목으로는 훈련 내용이나 평가 문항의 일부 변경, 수료 기준의 재조정, 기승인된 훈련 교강사의 변경, 추가, 제외의 경우가 있습니다. 단 훈련 시간이나 훈련 등급이 변동되는 경우에는 신청이 불가합니다. 다음으로는 원격훈련 과정 심사 기준 및 사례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정 적정성 심사의 심사 항목은 지원 적정성, 원격훈련 적정성, 훈련 분량 적정성, 기본 요건 충족 여부가 있습니다. 먼저 지원 적정성입니다. 지원 적정성 항목은 훈련 과정이 근로자 직무 능력 향상과 직접적인 관련성이 있는지 여부를 심사합니다. 일반 상식이나 자기개발로 활용될 수 있거나 개인의 취미나 재테크 등이 주된 목적일 경우 부적합될 수 있습니다. 체크리스트의 한 개라도 해당 시 1단계 직무수행 적정성 부적합 과정으로 안내되며 상세한 신청 제한 분야는 2020년 원격훈련 과정심사 훈련기관 설명회 자료집 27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원 적정성 심사 항목의 부적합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빨간색 박스 안에 문구를 보시면 어느 지역에 투자를 해야 할까라고 기재되어 있는데 이 내용은 개인의 투자 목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근로자 직무능력 향상과의 관련성이 떨어지므로 부적합으로 판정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원격훈련 적정성입니다. 원격훈련 적정성 항목은 훈련 과정이 원격훈련 과정으로서 기본적인 구성 요건을 충족하고 있는지 여부를 심사합니다. 상시적으로 사용 가능한 매뉴얼이나 사용법으로 구성된 경우, 단순 동영상으로 구성된 경우, 반드시 실습이나 기능 숙련이 요구되는 과정인 경우, 전체 훈련 내용 중 30% 이상이 문제풀이나 해설 위주로 구성된 경우 등이 있으며 한 가지 이상 해당될 경우 원격훈련 적정성 부적합입니다. 원격훈련 적정성의 부적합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미용 과정에서 헤어드라이 방법에 대해 강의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미용 과정의 훈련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직접 드라이를 해보는 실습이 필수적입니다. 그러므로 원격훈련 부적합으로 판정되었습니다. 원격훈련 적정성의 두 번째 예시입니다. 자격증 과정에서 대부분의 차시가 예상 문제나 모의고사를 풀고 해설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고 총 차시 대비 비율이 30%를 넘었기에 부적합으로 판정되었습니다. 자격증 취득 과정의 경우 특히 이 점에 유의하여 과정을 구성해야 합니다.
훈련 분량 적정성입니다. 훈련 분량 적정성 항목은 훈련기관이 제시한 훈련 과정의 훈련 분량이 적정하게 산정되었는지 여부를 심사합니다. 판정 기준은 차시별 시간 산정 방식으로 인터넷 훈련의 경우 차시별 진행 시간이 25분 이상인 경우 1시간으로 인정됩니다. 다음으로 기본 요건 충족 여부입니다. 기본 요건 충족 여부 항목은 원격훈련 과정심사에 필요한 기본 요건을 충족하는지 여부를 심사하며 잘못 입력한 자료는 없는지, LMS상에서 학습과 평가를 정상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지 여부 등을 심사하며 체크리스트상 1개 이상 해당될 경우 부적합 판정됩니다. 다음으로 콘텐츠 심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콘텐츠 심사 항목에서는 과정 적정성 심사 적합 과정에 대하여 훈련 계획, 훈련 내용, 훈련생 평가를 심사합니다. 먼저 훈련 계획 적정성입니다. 훈련 계획 적정성 항목은 학습 오리엔테이션 및 학습 계획 수립이 적정한지 여부를 심사합니다. 체크리스트로는 훈련 목표 설정의 적정성 여부, 교강사 적정성 여부 등이 있습니다. 훈련 계획 항목의 부적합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예시 1번의 경우 제출한 교강사 등록 확인서에 성명과 직인이 빠져 있습니다. 이 경우 해당 교강사는 불인정됩니다. 그러므로 제출하는 서류에서 누락되거나 오류가 있는 부분은 없는지 면밀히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예시 2번의 경우 훈련 대상이 진취적인 사고를 갖고자 하는 직장인, 인문학적 소양을 갖추고자 하는 직장인으로 기재되어 있는데 이는 직업훈련의 훈련 대상으로 적절하지 않으므로 부적합 판정되었습니다. 예시 3번의 경우 과정과 무관한 교강사들을 등록하여 부적합된 사례입니다. 부동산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등록한 교강사들은 경영학이나 조직 인사 등 관련성이 떨어지는 학력을 전공하였습니다. 과정에 등록된 모든 교강사가 불인정될 경우 과정은 부적합으로 안내됩니다. 그러므로 등록한 교강사들이 해당 과정에 적절한지 또한 전체 훈련 내용을 운영할 수 있는지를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훈련 내용 적정성입니다. 훈련 내용 적정성 항목은 훈련 내용 및 훈련 과정 설계가 적절한지 여부를 심사합니다. 훈련 목표와 훈련 대상, 훈련 내용 간 연계가 적정한지, 훈련 내용의 오류는 없는지, 최신성이 미흡한 부분은 없는지 등을 심사하며 사회윤리적으로 문제될 수 있는 훈련 내용이 있는 경우에도 부적합으로 판정됩니다.
훈련 내용 항목의 부적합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2007년 GDP 성장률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2020년인 현재와 비교했을 때 매우 오래된 내용이므로 최신 현황으로 정보의 업데이트가 필요하여 부적합으로 판정되었습니다. 예시 1번과 비슷한 사례로 강의에서 설명되고 있는 법령이 최근 법령인지의 여부도 훈련 내용 항목의 주요한 심사 기준입니다. 현재 시행되고 있는 법령의 개정사항은 반드시 반영되어야 합니다. 특히 세법이나 근로기준법, 자격증 취득 과정의 경우 법령이 자주 개정되므로 더 큰 주의가 필요합니다. LMS에서 동영상 재생에 오류가 있는 경우 부적합 판정되므로 다양한 환경에서 재생이 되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훈련생 평가 적정성입니다. 훈련생 평가 적정성 항목은 훈련 목표 달성과 훈련생 성과 측정에 적합한 평가 활동으로 구성되었는지 여부를 심사합니다. 평가 문항이나 답안에 오류는 없는지, 난이도가 적절한지, 과정 개요서와 LMS 간 평가 계획이 일치하는지 등을 심사하게 됩니다. 훈련생 평가 중 진행 단계 평가는 평가 시기나 출제 문항수 등에 대한 제한이 없이 자유롭게 설계 가능하나 반드시 최소 1회 이상 실시해야 하며 전체 수료 점수의 10%에서 30%의 범위로 평가 결과가 반영되어야 합니다. 최종 평가의 출제 문항수 심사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단, 해당 기준을 충족하더라도 평가 내용에 오류가 있는 경우 또는 훈련 내용 대비 출제 문항수 및 수준 등이 미흡할 경우 부적합이 될 수 있습니다. 최종 평가의 평가 방법으로 시험을 실시할 경우 과정 인정 요건에 따라 반드시 시험 시간의 제한이 있어야 합니다. 이때 적정 시험 시간은 20문항 출제 시 최대 60분 수준이므로 유의하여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훈련생 평가 부적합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진행 단계 평가는 10에서 30% 범위에서 설정되어야 하나 40%로 잘못 설정되었습니다. 진도율 역시 80% 이상이어야 하나 60%로 설정되었으므로 부적합 판정됩니다. LMS에서 평가 응시가 불가능할 경우에 부적합 판정되므로 과정 탑재 후 평가 응시 여부를 반드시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문제 보기가 누락되거나 정답과 해설이 불일치하는 경우 등도 역시 부적합 사례이므로 과정 신청 시 반드시 검토할 것을 권고합니다.
시험 문항 내에서 혹은 평가 문항 간에 중복되는 문제가 있을 경우 부적합으로 판정됩니다. 마지막으로 원격훈련 과정심사 FAQ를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교강사나 자체 개발 등 증빙자료가 필수인 항목들은 반드시 증빙자료 첨부 여부를 확인하고 파일이 정상적으로 열리는지도 확인하실 것을 권고합니다. 두 번째로 과정개요서와 별첨자료, LMS 간의 정보가 일치하는지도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별첨 자료에 기재된 출제 문항과 다른 평가 문항이 LMS에서 출제될 경우 부적합 판정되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적합 총평 확인 시 부적합 사유를 수정하는 것 외에도 과정을 전반적으로 검토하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오늘 설명드린 부분은 2020년도 원격훈련 심사 기준으로 설명드렸습니다. 또한 간략히 설명을 한 부분들이 있으므로 심사를 신청하기 전 반드시 원격훈련 심사 자료집과 공고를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원격훈련 심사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